인간이 가진 잠재력을 최대치로 끌어낼 수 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들리나연의 성우 김나연입니다. 요즘 연일 화제가 되고 있죠. 일론 머스크가 더 똑똑해지고 싶어서 찾아갔었다는 두뇌 전문가 짐 퀵이 쓴 바로 이 책, 이겁니다. 마지막 몰입. 사실 저자는요, 어렸을 때 사고로 머리를 다쳤고요, 뇌가 고장 난 아이라는 말을 들으며 자랐습니다. 하지만 저자는 그런 상황에서도 자신의 능력을 향상시키는 방법을 직접 찾았죠. 그리고 빌게이츠, 일론머스크, 버락오바마, 오프라윈프리의 성공 멘토가 됐습니다. 그의 성공 비결은 우리 뇌의 잠재력에 있다고 하는데요. 궁금하시죠? 낭독해 보겠습니다. 마지막 몰입. 꿈에 그리던 슈퍼히어로 학교에 가다. 내 이야기는 뜻밖의 행운으로 종결된다. 앞서도 언급했지만 나는 정기적으로 세계적 기업의 CEO와 임원들에게 두뇌 코칭을 한다. 몇 년 전 20세기 폭스의 CEO이자 회장이었던 짐 지아노풀로스가 임원들의 코칭을 해달라고 나를 초청했다. 나는 금요일 오전에 촬영소에 가서 임원들과 몇 시간을 보냈다. 그들은 내 메시지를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였고 내 기법에 호응해 주었다. 교육이 끝나고 짐이 내게 와서 말했다. 정말 좋았습니다. 지금까지 했던 교육 중에서 가장 훌륭했어요. 물론 그 말을 듣고 기뻤다. 긍정적인 피드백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있을까? 촬영소를 둘러보던 중 연말에 개봉할 예정인 울버린의 영화 포스터에 시선이 갔다. 나는 포스터를 가리키며 짐에게 말했다. 얼른 보고 싶네요. 제가 열렬한 팬이거든요. 오, 슈퍼히어로를 좋아하나요? 물론이죠. 엑스맨은 제 인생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거든요. 나는 어렸을 때 입은 뇌 손상과 만화책으로 읽는 법을 배웠던 이야기, 프로페서 X의 학교를 찾아다녔던 이야기까지 연달아서 했다. 짐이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다음 엑스맨 영화는 몬트리올에서 30일 동안 촬영할 거예요. 같이 촬영장에 가서 일주일을 보내는 게 어때요? 배우들도 당신에게 교육받고 싶어 할 거예요. 절대로 거절할 수 없는 제안이었다. 이제껏 촬영장에 가본 적이 없는 데다 그냥 촬영장이 아니라 엑스맨 촬영장이었으니 말이다.
다음 날 아침 우리는 XZ라고 불리는 비행기를 탔다. 돌연변이로 출연하는 배우들 대부분이 함께 탑승했고 나는 제니퍼 로렌스와 할리베리 사이에 앉게 됐다. 내 인생 최고의 날이었다. 비행기 안에서, 촬영장에서 나는 비범한 배우들과 제작진 몇 명에게 속독으로 대본을 읽는 법과 대사 암기 비법 몇 가지를 알려주었다. 그리고 무슨 일이 내 앞에 펼쳐졌을까? 난생 처음 구경한 촬영 현장에 프로페서 X의 학교가 있었다. 어렸을 적 수없이 상상하고 찾으러 다닌 바로 그 장소였다. 꿈만 같은 순간이었다. 당신의 꿈은 무엇인가? 마치 뇌에 박힌 가시처럼 사라지지 않는 꿈은 무엇인가? 그 꿈을 세세히 생생하게 상상해보자. 시각화하고 느끼고 믿어라. 그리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날마다 노력하라. 놀랍게도 이 이야기의 정점은 그게 아니다. 여행에서 돌아왔을 때 집에 소포가 와 있었다. 대형 평면 TV 크기의 아주 커다란 소포였다. 포장지를 벗기자 커다란 사진 액자가 나왔다. 그 사진에는 짐의 메모가 붙어 있었다. 당신의 초능력을 우리와 공유해줘서 정말 고마워요. 어릴 적 슈퍼히어로 학교를 찾아다녔다고 했죠? 그래서 학급 사진을 보냅니다. 사진 속에는 휴 잭맨, 제임스 맥어보이, 제니퍼 로렌스를 비롯해 엑스맨 전 출연진이 나와 함께 활짝 웃고 있었다. 이제 지금의 나는 잊어라. Unlimiting. 자신의 잠재력에 대한 부정확하고 제한적인 인식을 버리고 올바른 마인드셋, 동기, 방법으로 한계란 없다는 현실을 수용하는 행위나 과정. 오랫동안 나는 내가 인지한 제약으로 자신을 규정하면서 살아왔다. 어렸을 때 끔찍한 부상을 당했다고 생각하고는 내 미래가 뻔하다고 확신했다. 하지만 몇몇 사람들의 도움으로 내가 인지한 제약이 실은 전혀 제약이 아니란 걸 알게 되었다. 단지 내가 극복해야 할 장애물 또는 탈학습해야 할 한계일 뿐이었다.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매일 배워서 될 수 있는 것, 할 수 있는 것이 무한해졌다. 한계를 뛰어넘는 것은 가속학습, 속독, 놀라운 기억력의 습득으로 끝나지 않는다. 당신은 그 모든 것과 그 이상을 해낼 방법들을 배우게 된다. 하지만 한계가 사라진다고 해서 완벽해지는 건 아니다. 당신이 현재 가능하다고 믿는 이상으로 발전한다는 의미다.
그동안 가족과 사회, 문화, 경험으로부터 한계를 배운 것처럼 그 한계를 탈학습할 수도 있다. 그런 한계는 일시적인 장애물일 뿐 극복하는 법을 얼마든지 배울 수 있다. 대부분의 사람은 현재의 현실에 맞춰 꿈을 제한하고 축소한다. 우리는 우리가 처한 상황, 우리가 받아들인 신념, 우리가 가는 길이 곧 현재의 우리이자 앞으로의 우리라고 확신한다. 하지만 다른 선택지가 있다. 지금까지 쌓아온 자신의 모습, 능력, 인생에 대한 신념에서 벗어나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자신의 내면을 깊게 들여다보자. 오랫동안 가지고 있던 마인드셋, 동기, 방법의 한계를 없애고 확장하여 잠재력을 마음껏 펼치는 삶을 만들어갈 수도 있다. 남들이 하지 않는 일을 한다면 남들이 할 수 없는 방식으로 살 수 있다. 이 책을 읽는 당신은 중요한 발걸음을 내디뎠다. 더 나은 방향으로 내디딘 한 걸음에 목적지가 완전히 바뀔 수 있음을 기억하라. 그런 발걸음을 내디딜 때는 지도, 즉 성공의 모델을 손에 넣는 것이 핵심이다. 이 무기를 지니면 극복하지 못할 시련이나 무찌르지 못할 용은 없다. 이것이 그 성공 모델, limitless 모델이다. 마인드셋, 동기, 방법이 핵심이다. 당신은 한계가 없는 존재로서 무엇이든 실행하고 소유하고 공유할 수 있다. 만약 당신이 잠재력을 최대로 발휘해 배우거나 생활하고 있지 않다면, 지금의 현실과 원하는 현실 간의 차이가 있다면 그 이유는 다음 세 가지 한계 중 하나 이상에 갇혀 있기 때문이다. 이 한계는 제거하거나 교체해야 한다. 마인드셋의 한계, 자신의 능력, 자격, 가능성, 즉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이 약하다. 동기의 한계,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는 추진력, 목적의식, 에너지가 부족하다. 방법의 한계, 원하는 결과를 내기에 효과적이지 않은 방법을 배웠고 그에 따라 행동하고 있다. 이는 개인뿐 아니라 가족이나 조직에도 적용된다. 우리 모두는 자기만의 고유한 투쟁의 역사와 강점이 있다. 당신의 상황이 어떻든 간에 다행스러운 점은 당신만 그런 게 아니라는 점이다.
이제 그 한계를 뛰어넘는 마인드셋과 동기와 방법으로 당신만의 방식으로 한계를 없애고 잠재력을 발휘하도록 하자. 마인드셋, 무엇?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고 무엇이 가능한지에 대한 신념과 태도 또는 가정. 동기, 왜? 행동을 취하는 목적, 특정 방식으로 행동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 방법, 어떻게, 어떤 것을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과정, 정돈되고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지시. 앞서 살펴본 limitless 모델에 대해 한 가지 더 지적해 둘 게 있다. 마인드셋과 동기가 겹쳐지는 부분에는 영감이 있다. 이는 영감을 얻었지만 어떤 방법을 써야 할지 또는 어디에 에너지를 쏟아 부어야 할지 모르는 경우다. 동기와 방법이 겹쳐지는 부분에는 실행이 있다. 이 경우는 적절한 마인드셋이 없어서 자신이 할 수 있다고 느끼는 것, 자격이 있고 가능하다고 믿는 것에 국한된 결과를 얻는다. 마인드셋과 방법이 겹쳐지는 부분에는 관념이 있다. 자신의 야망을 불태울 에너지가 없어 야망이 마음속에만 머무는 경우다. 세 가지가 모두 겹쳐지는 경우는 한계가 없는 상태다. 즉, 마인드셋, 동기, 방법의 삼박자가 통합되는 순간 한계를 초월해 원하는 것을 충분히 이룰 수 있는 단계에 이르게 되는 것이다. 이 책은 limitless 모델의 3요소를 차례로 살펴보면서 실천 과제, 조사 결과, 정신적 도구, 인지과학과 수행 분야에서 이뤄진 최신 연구의 흥미로운 결과뿐만 아니라 과거의 지혜까지도 배울 것이다. 제2부에서는 우리 내면에 제한된 신념이 사라질 때 무엇이 가능해지는지 배운다. 이어서 제3부에서는 왜 목적의식이 동기와 에너지를 불러일으키는 힘이고 열쇠인지 알아본다. 그리고 제4부에서는 검증된 절차, 즉 자신이 원하고 마땅히 누려야 할 삶을 향해 나아가게 해주는 도구와 기법들을 어떻게 하면 가장 잘 배울 수 있는지 알려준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제약이 없는 삶을 향해 나아가게 해줄 10일 플랜으로 마무리할 것이다. 이 책을 끝까지 읽고 나면 학업, 건강, 경력, 인간관계, 개인적 성장 등 자신에게 중요한 영역에서 무한한 능력을 가질 것이다. 이 책을 당신의 엑스맨 학교이자 교재로, 나를 프로페서 X로 생각해 주길 바란다. 당신 안에 잠재된 무한한 가능성을 펼치기 위한 수업은 이제 시작됐다. 가장 좋은 소식은 당신의 타이밍이 이보다 좋을 수 없다는 것이다.
이 책 마지막 몰입에서 안내한 방법으로 훈련하면 인간이 가진 잠재력을 최대치로 끌어낼 수 있다고 합니다. 저도 세계 최고의 두뇌 코치 짐 퀵이 소개한 방법으로 해보려고 하는데요. 혹시 성공하신 분들이 있다면 후기 좀 남겨주세요. 너무 궁금합니다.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듣고 싶은 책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나은 오디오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좋은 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